사실 이란에서 러시아에 제공한 샤헤드 자폭 드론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됐어요. 한 번에 대량의 자폭 드론과 미사일을 쏟아 붓는 거예요. 플라밍고도 잘 보면 사거리가 거의 한 3,000km 이상, 러시아 깊숙이 있는 중요 시설물을 앞으로 적극적으로 공습을 하겠다. 우크라이나전 종전돼도 러시아가 다른 유럽 국가를 침공할 수 있다라고 많이 예측을 하고 있어요. 러우 전쟁이 끝난다고 해서 유럽의 전쟁의 공포가 완전히 가시는 건 아니다. 안녕하십니까. 달란투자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디패스 뉴스의 진행을 맡고 있는 김대영 군사평론가입니다. 제가 봤을 땐 그렇게 새로운 건 아니에요. 지금 이제 러시아가 잘 보면 특히 장거리 자폭 드론을 이용한 공격을 우크라이나에 지금 빈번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좀 눈여겨봐야 될 게 키이우에 있는 우크라이나 정부의 중요 정부 기관을 목표로 한 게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은 잘 보면 이제 우크라이나 뭐 키이우를 포함한 대도시에 민간인 거주구역을 대상으로 한 이제 무차별적인 공습을 많이 진행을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약간 쪽집게식의 의미도 좀 담겨 있다라고 보여줘서 그런 걸 봤을 때는 약간 이제 우크라이나 정부에 대한 뭔가 메시지가 있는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또 한 가지로는 이번에 쏜 드론과 미사일이 한 820여 발 정도 됐는데 대부분은 사실 이 이란에서 이제 러시아에 제공한 샤헤드 자폭 드론을 개조해서 만든 러시아형 샤헤드 자폭 드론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됐어요. 뭐 언론을 통해서 공개된 걸 보면 820여 발 가운데 810여 발이 대부분 이 샤헤드 공격형하고 그다음에 이제 기만용 드론이 이제 포함이 된 것 같은데, 반면에 이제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제 좀 약간 비싼 미사일, 예를 들어서 뭐 이스칸데르 K 순항 미사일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스칸데르 M 탄도 미사일 뭐 이런 것들은 다 해도 10여 발 정도밖에 안 돼요. 뭐 12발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렇게 봤을 때는 이제 좀 약간 좀 돈을 적게 들이면서 우크라이나 정부를 좀 흔들 수 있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진행한 게 아닌가 싶고, 하지만 이제 820여 발 가운데 우크라이나 방공망이 한 750여 발을 격추시켰고, 반면에 이제 미사일 9발과 드론 54기 정도가 이 방공망을 뚫고 한 33개의 지역을 타격했고, 격추된 기체잔해도 한 8곳에 떨어진 걸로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러시아가 자랑하는 이스칸데르 뭐 M이라든가 K, 이스칸데르 K는 이제 순항미사일이고 이스칸데르 M은 탄도미사일입니다.
이게 발당 가격이 비싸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하는 공습들을 잘 보면 이게 한꺼번에 많은 미사일을 쏟아붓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쟁겨놨던 미사일이 계속 급속도로 떨어지겠죠. 그래서 한번 다시 또 생산해서 채워놓고 어느 정도 수량이 됐을 때 한 번에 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샤헤드 뭐 자폭드론 같은 경우에도 상황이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모아서 한 번에 대량의 자폭 드론과 미사일을 쏟아붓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일종의 이제 우크라이나 국민들에 대한 일종의 공포감을 확산시키는. 아주 뭐 간단하게 얘기해서 예를 들어서 뭐 10발씩 쏘면 크게 데미지가 없겠죠. 근데 이렇게 한 820여 발 넘게 쏘면 이게 여러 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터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밀려오는 충격의 강도가 다르겠죠. 그런 측면을 좀 고려한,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우크라이나 국민들에게 공포감을 심어주려는 그런 형식의 공습으로 봐야겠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낭비예요. 예를 들어서 우크라이나 군의 핵심적인 시설, 뭐 우크라이나 정부의 중요 시설을 때리면 이렇게 많이 필요 없는데 그냥 이제 무차별적으로 쏘는 경우가 많거든요. 반면에 이제 러시아군의 뭐 이스칸데르 M이나 K 같은 것들은 그런 핵심 표적을 때리는 데 많이 사용되고, 샤헤드 지금 자폭 드론은 그냥 민간인을 대상으로 한 공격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경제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이렇게 많이 쏠 필요 없는데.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러시아가 약간 이제 전쟁을 굉장히 낭비스러운 부분이 상당 부분 보여진다. 그러니까 좀 이렇게 핵심 표적만 쪽집게식으로 딱딱딱 때리면 우크라이나 군이나 정부의 전쟁 수행 능력을 확 떨어뜨릴 수 있는데, 그렇게는 안 되고 오히려 이제 민간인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할 수 없이 많은 양을 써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런 약간 악순환이 좀 반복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앞서도 봤듯이 러시아가 키이우를 비롯한 우크라이나 중요 도시에 한 820여 발의 미사일과 뭐 자폭드론 썼잖아요. 지금 양쪽이 하는 걸 잘 보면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의 이제 내륙 깊숙이 있는 아픈 곳들을 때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지금 이제 플라밍고도 잘 보면 사거리가 거의 한 3,000km 이상, 그러니까 사거리가 한 3,000km 이상 되면 보통 이제 준중거리 미사일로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준중거리 미사일이 사거리 5,000km 미만이에요. 그럼 우크라이나는 이걸 왜 만들었을까? 일단은 러시아 내륙 깊숙이 있는 러시아가 아파할 만한 시설들을 때리겠다라는 그런 의미도 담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우크라이나가 사실 이제 항공 우주 기술에 있어서는 과거 구소련 시절부터 여러 가지 연구소들이 우크라이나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잘 보시면 이제 소련에서 독립한 그런 나라였는데, 소련 시절에 우크라이나에 예를 들어서 우주 로켓이라든가 뭐 대륙간 탄도미사일 이런 거 만드는 연구소라든가 생산시설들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사실 요번에 만든 이 플라밍고도 약간 그런 영향을 받았다라고 저는 보는데, 특히 이제 우크라이나가 또 강점을 갖고 있는 게 뭐냐면 항공기 엔진. 그래서 뭐 터보팬 엔진, 터보제트 엔진 이런 것들도 지금 만들고 있고, 이번에 플라밍고에 사용된 그런 뭐 엔진도 우크라이나에서 만든 엔진으로 보여져요. 또 한 가지로는 이렇게 장거리를 날아가는 순항미사일들은 한 가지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사일은 다 똑같은데 사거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정확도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명중률이나 정확도가 떨어지는 문제가 있는데, 지금은 사실 이제 기술적인 부분들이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아주 우리가 일례로 찾아볼 수 있는 게 우리 스마트폰에 다 있는 항법 체계가 하나 있죠. GPS. 그러니까 그런 이제 상용 GPS를 사용해도 되고, 또 한 가지로는 이제 우크라이나가 그런 이제 앞서 제가 설명드렸지만 항공 우주 기술이 발달된 나라다 보니까 뭐 관성화법 장비라던가 이런 것들도 자체적으로 만들 수 있는 역량을 갖춘 나라고, 또 한 가지로는 요즘 이제 GPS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제 뉴스 보신 분들 알 거예요. 북한이 이제 과거에 보면 우리나라에서 쓰이는 상용 GPS를 교란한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우크라이나도 잘 보면 그런 GPS 교란이 다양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GPS가 아무리 정확도가 좋다고 해도 이런 교란을 받으면 오차가 커지겠죠. 근데 요즘은 이런 것들도 보완할 수 있는 기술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jamming에 취약한 GPS를 개선하고 개조해서 jamming에 좀 강하게 할 수 있는 것들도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인공지능. 인공지능도 요즘 이런 장거리 순항미사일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목표물, 때려야 될 목표물의 정보를 사전에 미사일에 입력을 한다던가 이런 걸 통해서 오차를 또 줄일 수 있게 하는 여러 가지 기술들이 지금 사용이 되고 있고, 그런 걸 봤을 땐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깊숙이 있는 중요 시설물을 앞으로 적극적으로 공습을 하겠다, 그런 의지로도 보여지고, 또 한 가지로는 얘기했습니다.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전이 사실 6.25 전쟁 이상으로 장기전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쟁을 장기화했을 때 어떤 사람들이 가장 많이 피해를 볼까요? 아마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민간인들이 가장 피해를 많이 볼 겁니다. 그래서 이런 민간인들을 괴롭힐 수 있는, 그래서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하는 걸 보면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산유국이고 또 천연가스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온 나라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런 장거리 미사일을 이용해서 예를 들어 정유소라든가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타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크라이나전에 좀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우크라이나의 순항미사일이나 장거리 미사일들이 러시아 깊숙이 있는 뭐 정유소, 그다음에 이런 정제하는 시설을 계속 때리고 있어서 주유소에 막 차들이 줄라레비를 서 있어요. 러시아에 보면은. 왜냐하면 이제 정제를 해야 휘발유도 만들고 디젤유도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점점 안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양쪽 다 그런 양국의 국민들의 생활을 좀 불편하게 아니면 민간인의 피해를 좀 극대화하는 형식으로 지금 전쟁을 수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가 자체적으로도 장거리 미사일을 만들고 있지만 미국에 대규모로 그 장거리 미사일 발주를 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미국의 일종의 이제 방산 스타트업들 뭐 이런 데다가 러시아 영내 깊숙이 때릴 수 있는 그런 순항 미사일들을 좀 빨리 좀 만들어 달라. 이걸 사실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하기 전부터 우크라이나가 이제 미국의 그런 업체에다가 발주를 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 트럼프 2기 행정부도 그거를 이제 오케이 해줬는데, 사실 이제 그동안 이제 바이든 행정부 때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뭐 에이테킴스라든가 그다음에 뭐 하이마스나 MLRS 쏠 수 있는 GMLRS, 그러니까 좀 유도 로켓들을 제공을 했었어요. 근데 일종의 제약을 걸어놓습니다. 예를 들어서 러시아 영내 깊숙이는 사용하지 말아라. 뭐 이런 제약들을 걸어놨는데, 일단 트럼프 2기 행정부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살짝 제약을 걸어놓고는 있습니다. 근데 다만 보유는 먼저 해라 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잘 보면 트럼프 2기 행정부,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하는 건 러우 전쟁을 종전시키는 거죠. 지금 이제 협상이 사실 오락가락 하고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우크라이나가 이제 많은 장거리 미사일을 이용해서 러시아를 때리면 러시아도 점점점 이제 휴전의 회담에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런 걸 좀 노리는 것 같아요. 뭐 사거리, 뭐 수백 킬로, 수천 킬로미터 되는 지금 이제 장거리 미사일들을 우크라이나에 미국 업체들이 인도하려는 그런 것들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것도 사실 이제 생각보다 지금 많이 받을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제작 중이라 지금 들리는 바에 의하면 일단 우선적으로 뭐 수십여 발 먼저 받고 또 계속해서 이제 이어져서 받는 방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 이것도 사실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휴전과 좀 연관이 있어요. 근데 지금 잘 보시면 종전 협상이 잘 생각대로 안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가 원하는 건 뭔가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지금 북한과 휴전 중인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휴전 감시를 위한 그런 중립국 감시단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휴전 협정을 맺으면서 이제 유엔군 사령부가 휴전협정에 서명했고 중국, 북한이 또 이렇게 같이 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안전보장군은 약간 그런 성격으로 봐야 돼요. 휴전을 감시하고 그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의 무력 충돌이 안 일어나게끔 하는 그런 성격을 갖고 있다고 보셔야 돼요. 근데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러시아는 이 안에 대해서 지금 이제 안전보장군에 대해서 그렇게 딱히 선호하는 건 아니에요. 러시아가 선호하는 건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들이 병력을 좀 이렇게 해가지고 휴전 감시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지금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게 실제적으로 휴전 협상 과정에서 과연 러시아가 받아들일지 그거는 좀 모호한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이 안전보장군이 중요한 게 뭐냐면, 만약에 이런 휴전을 감시하고 중지하는 군대가 없으면 러시아가 또 무력 침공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일종의 안전판으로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잘 보시면 여기 지금 미국은 안 보이죠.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미군은 안 보내겠다. 대신에 유럽이 군대를 각출해서 알아서 해라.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의 안전보장을 유럽이 담보해라 라는 거를 많이 강조하고 있고, 그러면서도 이제 유럽 각국들이 각종 이제 무기라든가 탄약, 그 다음에 이제 일종의 금융 지원 이런 거는 아마 향후에도 계속 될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푸틴은 이걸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러시아 그리고 푸틴 대통령이 갖고 있는 생각은 우크라이나가 중립지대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지금 언급된 나라들, 영국, 프랑스, 스웨덴, 덴마크, 노르웨이, 발트 3국, 네덜란드 이런 나라들이 다 나토 회원국이에요. 북대서양 조약기구 회원국들이에요. 그럼 만약 이렇게 들어오면 이게 잘 보면 나토가 사실 우크라이나, 물론 이제 나토라는 이름을 쓰진 않지만 각 국가별로 병력을 차출해서 보내는 거지만 다른 각도로 보면 나토의 군대가 지금 이 중립지대로 들어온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러시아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 힘들죠. 그래서 이제 또 격앙된 그런 의견을 내놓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뭐 중재안을 놓고 협상 중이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안전보장군이기도 하지만 러시아가 워낙 부정적이기 때문에 과연 이게 잘 수행이 될지도 의문이고, 또 한 가지로는 유럽 내에서도 말이 많아요. 유럽 내에서도 일부 국가의 정치인들은 반대하는 의견을 내놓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과연 이게 3만 명 규모로 이거를 다 할 수가 있겠냐. 왜냐하면 지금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티격태격하고 있고 뭐 전투를 지금 수행하고 있는 지역이 굉장히 넓습니다.
3만 명은 다 사실 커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한 10만 명 정도 필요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고, 미국은 사실 병력을 차출할 이유가 없고 지금 상황에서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미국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하는 건, 아, 우리는 병력은 안 보낸다. 대신에 항공기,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정찰기나 뭐 무인 정찰기 이용해서 우리가 항공 감시 정도는 해줄게. 이런 정도의 지금 제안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참 쉽지가 않다. 그리고 이제 유럽이 걱정하는 게 뭐냐면, 우크라이나전 종전돼도 러시아가 다른 유럽 국가를 침공할 수 있다라고 많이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 이게 단순히 러우 전쟁이 끝난다고 해서 유럽의 전쟁의 공포가 완전히 가시는 건 아니다 라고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정말 쉽지 않다. 그러니까 양쪽 다 지금 잘 보면 정말 그로기 상태예요. 다 힘들어. 근데 어느 한쪽이 뭔가를 내려놓고 싶진 않은 거예요. 그리고 잘 보면 우크라이나는 어찌됐든 유럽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유럽에 묶여있는 러시아 동결 자산들이 꽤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그 동결 자산을 깨서 뭔가 지원해주고 있지는 않아요. 대신 동결 자산 가운데 이자 수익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우크라이나에 계속 무기가 됐든 기술이 됐든 자금 지원이 됐든 이런 방식으로 계속 유럽은 우크라이나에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플라밍고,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그런 순항미사일들도 이게 어떻게 보면 유럽의 그런 지원이 있어서 만들 수 있었던 그런 무기 중에 하나예요. 러시아도 상황은 비슷해요. 러시아도 자칫 이제 러시아가 원하는 방향이 아닌 뭐 서방이나 뭐 유럽이나 미국이나 우크라이나가 원하는 방향으로 했다가는 푸틴도 정치적으로 큰 데미지를 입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양측에 좀 복잡한 지금 속사정도 있다 보니까 대표적으로 지금 보여주는 게 이거죠. 모스크바로 와라, 키이우로 와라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직은 힘들긴 하지만 아, 휴전은 좀 그래, 이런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6.25 전쟁 때도 잘 보면, 그리고 이제 이후에 뭐 냉전 시절에 있었던 전쟁들 잘 보면 다 이런 형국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서로 지금 아, 사실은 그만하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지금 이렇게 각국의 이익 때문에 점점 더 끌고 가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아직은 휴전에 그렇게 목말라 하진 않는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이러면서 이제 피해가 늘어나는 건 러시아나 우크라이나의 국민들이 사실 큰 피해를 보고 있는 거죠. 사실 뭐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하면서 지금 미국이나 유럽 국가들이 각종 대러 제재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전쟁이 지금 한 3년 넘게 가고 있는데 이 제재에도 사실 큰 구멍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인도, 중국 이런 나라들은 지금 이제 러시아 잘 보면 천연가스나 뭐 석유 이런 것들 다른 데 못 팔아요. 근데 인도, 중국이 싼 값에 계속 그걸 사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쟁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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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기화되는 거죠. 근데 지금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이제 또 대러 제재 얘기를 꺼낸 거 보면 역설적으로 휴전 협상이 잘 안 된다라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이제 아마 약간 그런 걸 걸 수도 있어요. 그렇게 이제 러시아에서 나오는 천연자원이나 그러니까 천연가스나 원유 이런 것들을 사는 나라에 대한 제재 그동안 안 해왔거든요. 그러니까 인도나 중국에 대해서 그런 제재를 안 걸었었어요. 근데 아마 이거를 본격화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게 약간 미국의 이익과도 연관이 돼 있어요. 자꾸 이렇게 싼 가격으로 러시아의 뭐 천연가스, 석유 이런 걸 사게 되면 석유 가격도 약간 문제가 생기겠죠. 국제적인 석유 가격도 문제가 생기고, 어떻게 보면 이제 그게 영향을 받는 나라가 중동 국가들도 영향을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측면에서 약간 중동 국가들의 입김도 좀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미국도 사실 산유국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특히 이제 지금 관세 문제도 있고, 또 미국이 또 경제적으로 발전하려면 미국에서 나오는 뭐 셰일 가스라든가 이런 걸 또 팔아먹어야 되는데, 뭐 알래스카 개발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을 좀 다 이제 총체적으로 고려해서 지금 새로운 제재를 만들려는 거 아닌가 좀 이렇게 보여집니다.